안녕하세요. 고똥남 시돌입니다. 이번 영상은 오토데스크의 퓨전 360 캠 강좌 영상이며, 영상에서 배우게 될 내용은 포켓 가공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포켓 가공 중에서도 2D 포켓 가공을 배워볼 것이고요. 요 2D 포켓 가공은 윤곽 가공 다음으로도 굉장히 많이 활용하는 가공이기 때문에 배워두면 굉장히 유용하겠죠. 가공 시작에 앞서 먼저 사각형 포켓이 하나 있으면 잔삭 가공 같은 걸 배울 때 좀 더 유용할 수 있으니 사각형 포켓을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는 방법은 당연히 이 사용 모드를 작업 공간 변경을 해줘야 되는데요. 여기 좌측 상단에 Manufacture라고 가공 셋업에서 디자인으로 바꿔주셔야 돼요. 여기 클릭을 하시고 Manufacture를 디자인을 클릭하시면 바뀌겠죠. 이 상태에서 모델링을 하셔야 되는데요. 포켓을 치수 없이 일단 그려 넣어서 프로그램을 짜볼 거기 때문에 view를 여기 우측 상단에 평면도를 이렇게 누르시면 이렇게 평면으로 바뀌어요. 그 다음에 마우스 휠을 굴려서 중심에 잘 갖다 놔서 맞추시고요. 이게 조금 어렵다, 좀 이런 휠 이런 게 움직임이 어렵거나 이런 게 불편하신 분들은 일단 기본적으로 모델링 기본편을 보시고 오시면 도움이 되고요. 그래도 좀 어렵다면 쉽게 맞추는 방법은 우측 상단 평면도 누르고 F6번, 키보드에 상단에 F6번이 있어요. 이렇게 누르시면 이렇게 zoom in이 됩니다. 이게 줌을 딱 맞추는 거죠. 지금 그려진 화면에. 그래서 이렇게 맞춘 상태에서 쓰면 좀 편하겠죠? 이 상태에서 스케치를 누르시고요. 여기 그냥 상단, 모델링 상단 눌러주신 다음에 여기에서 2점 지정 직사각형을 누르고요. 그나마 아무것도 없는 여기에다가 제가 그냥 사각형을 이렇게 그려 넣겠습니다. 치수 없이 대충 그리는 거니까 그냥 이렇게 그리시고요. 피니시 눌러주세요. 피니시 스케치. 여기 스케치 팔레트에 피니시 스케치 있죠. 이거를 돌출을 마이너스 15mm 시켜서 포켓을 그려볼 건데요. 여기 지금 보시면 돌출 기능이 있죠. 여기 돌출 기능을 누르고요. 그 다음에 여기 요 사각형을 선택을 하고요. 그 다음에 살짝 돌려서 마우스 휠을 누르고요. 마우스 중간 버튼 누르고 이렇게 펜 기능으로 살짝 돌린 다음에 이렇게 보신 상태에서 여기에다가 치수를 마이너스 15 이렇게 넣으시면 이렇게 빠지죠. 아니면 여기다가도 넣으셔도 되고요. 돌출 요 화면에. 그럼 자동으로 조작이 잘라내기로 변하면서 이렇게 잘라집니다. 그래서 OK 누르시면 이렇게 잘라지죠. 이 상태에서 다시 작업 공간을 디자인 누르고 Manufacture로 바꿔주셔서 가공 화면으로 넘어갑니다.
그러면 지금 기존에 짜놨던 요 툴들이 빨간색 느낌표가 뜨면서 약간 주의하라고 뜨는 건데요. 데이터가 망가진 건 아니고 지금 모델링이 바뀌었으니까 확인해라 뭐 이런 뜻으로 받아들이시면 될 것 같아요. 요거에 대해서 좀 불안하니까 재생성하는 방법은 셋업에서 마우스를 갖다 대고요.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누르고 생성을 누르시면 전체 툴이 다시 짜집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시면 요건 없앨 수 있겠죠. 그 다음에 지금 이 툴은 숨기고 싶으면 눈을 클릭하면 이렇게 안 보이게 되죠. 이런 식으로 하고 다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본적으로 2D 포켓을 사용하려면 상단에 요 2D 있죠. 2D 화살표 있는데 여기를 누르시고요. 2D 포켓을 누르시면 활성화가 됩니다. 근데 만약에 여기 요런 기능들을 상단에다가 고정을 해두고 싶다 하시면, 예를 들어서 3D 윤곽을 고정해두고 싶다 하면 갖다 대면 여기 세 개의 점점점이 나오죠. 요거 클릭하시면 다시 하부 메뉴가 나오는데 여기에서 Pin to Toolbar 이렇게 누르시면 상단에 메뉴가 고정되는 거 보이시네요. 역시 요거를 해제하면 없어지고요. 요런 식으로 쓰셔도 되고요. 만약에 고정을 해놨는데 이걸 없애고 싶다 할 때 다른 방법은 빼고 싶은 친구를 클릭하고 drag and drop으로 이렇게 딱 놓으면 클릭한 상태에서 끌어와서 이 작업 화면에다가 놓고 떼면은 없어집니다. 이렇게 하는 방법이 있어요. 2D 포켓 가공 이렇게 실행을 하셔서 여기서 가장 먼저 할 건 당연히 공구 설정이죠. 근데 요거를 보통 이제 깎을 때 최적 황삭이라는 퓨전 360의 Adaptive Clearance 요 기능, 황삭 기능을 쓰거나 아니면 최초에 깎을 때 커터를 많이 써요. 그래서 저는 커터 공구를 만들어서 일단 황삭을 한번 해볼 거예요. 일단 여기 공구에 select를 눌러 주시고요. 지금 공구를 먼저 만들려면 제가 저번에 알려드렸다시피 요 2D 도면을 이용한 가공이라고 저장한 그 이름을 선택을 하고요. 여기에서 플러스를 눌러 주셔야 돼요. 플러스를 눌러 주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서 이제 공구를 골라야 되는데요. 커터 같은 경우에는 bull nose end mill 요걸로 커터를 만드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저는 요걸 선택을 하고요. 커터 같은 경우엔 코너에 R이 있으니까 bull nose end mill 요걸로 만드는 거고요. 일단 자세한에 공구 설명을 해야겠죠. 저는 21 커터라고 할게요. 21파이 커터를 만들 거고요. 절삭 날개수 보통 21파이 커터 두 날짜리 쓰니까, 그 다음에 직경 21파이, 뭐 길이는 되게 길겠죠. 사실 커터가 100mm짜리가 많으니까 100mm로 하고, 꽂아놓은 거는 짧을수록 좋죠. 사실 15mm 깎는데 길 필요가 없잖아요. 그래서 가능한 한 짧게 40mm 정도 하고, 유효장은 당연히 요 커터의 팁만이 유효장이 되겠죠. 근데 21파이 커터 같은 경우에 통상 5R짜리 10파이 공구를 쓰기 때문에 유효장은 많이 쳐줘봐야 10mm고, 보통 이제 반지름이니까 5mm로 잡겠죠. 그 다음에 공구 날길이 5mm, 그 다음에 여기 코너 반경은 당연히 5R이겠죠. 그래서 이렇게 내가 이제 쓸 공구에 그 세팅을 해줬으면 이제 다음으로 넘어가서 홀더만 한번 지정을 해주겠습니다. 홀더는 제가 사용하는 요 친구를 그대로 그냥 쓸 거고요. 그 다음에 요 친구를 그대로 쓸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다른 거 건드릴 필요 없이 커팅 데이터 먼저 건드려야죠. 일단 스핀들, 저 같은 경우에 21파이 커터 같은 경우에 스핀들 2500에서 3000 사이로 넣어주는데 2500 넣겠습니다. 램프 시 주축 회전수도 똑같이 넣어줄 거고요. 절삭 이송 속도는 한 6000 정도 넣어주면 돼요. 그래서 6000 정도 넣어주고, 그 다음에 수평 진입 속도, 사실 진입할 때는 천천히 가면 좋잖아요. 그래서 3000 넣어주고, 진출은 상관없고요. 그 다음에 램프 진입 속도도 그냥 한 3000 정도로 넣어주고요. Z축 이송 속도 1500 정도로 넣어주겠습니다. 이 내용 같은 경우에는 전에 end mill 윤곽 가공할 때 자세하게 설명드렸으니까 그냥 이렇게 수치만 적어주고 넘어가겠습니다. 그 다음에 포스트 프로세서에서 이 공구 번호는 21파이니까 21로 정해 놓을게요. 21. 하나를 바꾸면 전부 다 바뀌죠. 이 상태에서 accept 눌러주고 공구를 만들었으니까 select 눌러주고, 공구 설정이 다 된 상태니까 형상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이 2D 포켓 같은 경우엔 좀 포켓 선택이 간단한데요. 이렇게 포켓이라는 게 원래 닫힌 형상이잖아요. 닫힌 윤곽이라고도 할 수 있죠. 그래서 이 윤곽을 선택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그냥 요 면을 선택하셔도 돼요. 편하신 대로 선택해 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소재 윤곽은 저번에 이제 윤곽 가공에서 설명드렸다시피 요 안에서 있을 때만 작동되는 거고요. 툴패스가 나오는 거고, 잔삭 가공도 똑같아요. 포켓 가공이긴 하지만 예를 들어서 21파일 때 50파이 이렇게 해놓으면 50파이가 깎지 못한 부분만 이렇게 툴이 나요. 한번 보실까요? 지금 이제 이렇게 보니까 제대로 이제 안 보이는데, 요거를 이렇게 해서 툴패스만 켜서 보면은 요런 식으로 지금 툴패스가 50파이가 깎지 못한 부분만 이렇게 잔삭 툴이 나게 돼 있죠. 그래서 요렇게 이제 쓸 수도 있고요. 사실상 포켓 가공은 전체를 걷어내기 위해서 쓰는 거니까 잔삭 가공 같은 경우엔 윤곽에선 쓰지만 포켓에선 잘 안 쓰죠. 나머지 경로를 원통의 말기, 공구 방향은 4축이나 5축에서 쓰기 때문에 따로 나중에 영상을 만들어 둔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 다음에 높이는 선택 윤곽을 선택하면 선택한 위치까지 가공이 되겠죠. 나머지는 굳이 전에 너무 많은 설명을 해드렸기 때문에 그냥 넘어가고 치수도 굳이 바꾸지 않고 쓰겠습니다. 그 다음에 경로, 여기가 조금 중요한데요. 공차는 저번에 또 말씀드렸다시피 공차가 적을수록 당연히 유리한 측면이 있기 때문에 적게 넣어주시고요. 이전에 윤곽 가공 설명한 것처럼 이것도 이제 정회전 가공으로 해주시면 되고요. 최소 절단 반경은 당연히 공구를 보호하기 위해서 쓰는 건데 사실상 황삭에서 크게 의미가 없다고 보기 때문에 저는 안 넣겠습니다. 그 다음에 다른 것도 이미 윤곽 가공과 거의 다 똑같죠. 그래서 이제 건드리지 않는데 보시면 여기 최대 절삭 간격이라고 있어요. 이게 좀 중요하고요. 양방향은 커터 가공 시에는 쓰지 않는 게 좋습니다.
커터, 특히 팁을 사용하는 공구에서 양방향 가공을 하면 이게 역회전 가공이 들어가죠. 요거 보면은 컨벤셔널 밀링이라고 해서 역회전 가공이 들어가게 되는데 굉장히 팁하고 나사에 큰 손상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양방향은 커터 가공일 때는 사용하지 않는 거를 꼭 이제 말씀드리고 싶고요. 최대 절삭 간격은 간단하게 한 피치를 나타내는 거예요. 여기 이제 그림으로 한번 보여드리면, 예를 들면 여기 이제 이 사각형 포켓을 깎는데 뭐 21파의 공구가 있어요. 그럼 최대 절삭 간격이 21mm다 하면은 똑같은 친구가 여기 이렇게 있고 뭐 여기 똑같은 파이의 친구가 21mm 떨어져 있으니까 이렇게 딱 붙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깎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쓰는 거 같은 경우에는 코너 R end mill이기 때문에 이렇게 21파이를 곧이곧대로 띄워버리면 어떻게 될까요? 여기 요렇게 이제 산이 살아남겠죠? Ball end mill 특성상 요런 식으로 이렇게 산이 살아남을 거예요. cusp이라고 하는데 요 심해지니까 이렇게 겹치면은 cusp이 아예 없잖아요. Blows end mill 같은 경우에는 조금이라도 겹치면 요런 식으로 이제 겹쳐서 가공하게 되면은 이제 그런 산들이 없고 잘 가공이 될 테니까, 저는 커터 end mill 같은 경우에 통상적으로 최대 절삭 간격은 공구의 60%를 활용합니다. 21 곱하기 0.6 하면 60%의 간격이 나오겠죠. 이렇게 하면 자기가 알아서 계산을 해줘요. 그래서 이렇게 쓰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경로 단순화 공차는 저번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또 이제 공차를 한 번 더 보완해주는 기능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공차보단 좀 더 작아야 되니까 1000분의 1 이렇게 넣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가공 여유, 이것도 설명드렸죠. 얼마나 남길 것인가. 황삭이기 때문에 0.3 정도는 남겨야지 진동이 커버가 되겠죠. 그 다음에 깊이 가공 꼭 해주셔야죠. 커터가 이제 한 번에 깎을 수 있는 게 아니니까. 통상 21파이 같은 경우에 0.7 정도 넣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 깊이는 0.7, 그 다음에 균등절삭 사용, 이렇게 이게 두 가지 클릭하고요. 이렇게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다른 거 건드릴 필요 없죠. 코너 속도 최적화도 굳이 할 필요 없고요. 그래서 다른 거 건드릴 거 없는데, 여기 진입할 때 다른 건 괜찮은데 이 램프를 요 나선형으로 진입할 때 램프 높이가 너무 높으면 좀 손해잖아요. 공중에서 2.5mm부터 뛰어서 램프를 이렇게 진입하는 건 손해니까 이 램프 높이만 0.3 정도로 바꿔주시면 로스 시간이 줄겠죠. 내용도 이미 링크 그 시간에 전부 다 설명은 드렸기 때문에 딱히 설명 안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램프 시작 높이는 웬만하면 줄여주시는 게 loss time, air cut time이 줄어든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래서 OK 눌러주시면 이런 식으로 이제 툴이 깔끔하게 나죠. 그래서 이렇게 툴이 나고 이렇게 깎이는 게 보이는데 시뮬레이션을 한번 해볼 거예요. 여기서 저희가 짜본 시뮬레이션을 한번 하면 포켓 같은 경우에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누르고 요것만 시뮬레이션 눌러서 한번 볼 텐데요. 공구 경로는 그냥 끄겠습니다. 그 다음에 재생바를 누르면 이런 식으로 이제 아까 램프식으로 들어간 다음에 이렇게 이제 깎고 깊이를 이런 식으로 이제 들어가게 되죠. 이런 식으로 포켓 가공을 이렇게 깊이 가공을 해서 쓸 수도 있고요. 그 다음 또 다른 방법은 뭐냐면 깊이 가공을 체크를 해제하면 한 방에 깎이겠죠. 예를 들어서 이 포켓으로 황삭을 타고 요걸 하나 더 복사해서, 참고로 복사하는 기능은 선택을 하고 키보드 컨트롤하고 D키를 같이 누르면 복제가 됩니다. 이 상태에서 얘를 더블 클릭해서 정삭용 예를 들어서 조건으로 맞추고 스핀들을 확 높이면 바닥이 반짝반짝해지겠죠. 당연히 절삭 이송 속도는 늦추고요. 이렇게 하면 바닥 평면이 깔끔해집니다. 스핀들은 높이고 이송 속도를 줄이면, 이 상태에서 또 이제 정삭이니까 뭐 가공 여유 없애고 측면은 똑같이 둬야죠. 이건 end mill로 깎아야 될 테니까. 바닥 여유만 없애고 그 다음에 깊이 가공 없앤 다음에 이렇게 하면 여기는 이제 한 번에 가공이 되죠. 근데 이렇게 한 번에 가공이 되는데 이렇게 램프로 들어갈 필요가 있을까요? 전혀 없죠. 그래서 이 부분도 이 램프를 외부 재고로 돌진 요걸로 바꿔주시면 지금 이제 소재 윤곽이 켜져 있어야 되니까 이런 식으로 하면 직진으로 쭉 내려와서 링크에 R 타고 이렇게 들어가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포켓 가공을 꼭 이제 황삭할 때만 쓰는 건 아니고 정삭할 때도 이렇게 쓸 수 있고요. 역시 하나 컨트롤 D에서 복사한 다음에 여기 이 부분만 잔삭을 하고 싶다 하면 또 포켓 가공으로 여기 3파이 3번에 10파이 평 end mill 선택을 해서 이 부분만 이렇게 깎는 방법이 있죠. 잔삭을 체크를 해서 공구 직경을 21파이, 코너 반경을 5R 이렇게 체크한 다음에 한 방에 깎으면 위험하겠죠. 그러니까 한 방에 깎지 않기 위해서 뭐 깊이 가공을 하고, 이 깊이 가공은 Z값으로 주는 건데 균등절삭 체크한 다음에 황삭절삭 간격 1mm씩 깎으면은 안 부러질 거 아니에요. 그래서 1mm씩 넣고 하면 이 부분을 지금 내가 만들 계산해서 1mm씩 이렇게 깎을 수도 있는 거죠. 뭐 여튼 이런 식으로 되게 응용해서 쓸 수 있는데 사실 코너를 이런 식으로 처리하면은 불편한 것도 있고 하겠죠. 그래서 다른 방법으로 처리하는 방법도 있어요. 뭐 최적 황삭 기능으로 좀 간편하게 이 부분만 처리한다거나 하는 방법이 있지만, 기본적으로 이 포켓 가공에서도 이런 식으로 이제 간단하게 이 코너 부분을 처리하고 정삭도 이런 식으로 할 수 있다. 가공 여유를 없애면 이런 식으로 한 방에 이 코너 부분만 이렇게 탁탁탁 정삭을 때려서 작은 파이로 돌릴 수가 있다 하는 방법을 알려드렸습니다. 이렇게 해서 영상 마칠 거고요. 다음 시간에는 나사 가공, thread mill이라고 하죠. Thread mill 가공하는 것도 알려드리고요. 그 다음에 나선형 가공이라고 해서 원형의 모양을 램프를 쉽게 잡는 법, 두 가지 내용을 준비해서 가져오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